날마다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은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한 절 한 절마다 다 어찌 나를 위하여 이토록 사랑하신 말씀인가, 감동이 아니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사랑 밖에는 세상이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게 마귀 역사입니다. 수많은 육신의 요구와 생각과 그리고 정욕과 소욕을 이용하고 미혹해서 바로 죄를 지켜서 영혼을 사냥하려고 하는 마귀 사단 귀신 역사는 너무도 너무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만 자기를 지킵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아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으면 죽으니까 먹지 말라고 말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하지 말라, 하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말은 하면 죄가 되고 하라는 말은 안 하면 죄가 되니 우리는 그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고 사랑 안에 있는 자는 영생에 이르도록 맞는다고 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 사랑 안에는 우리 죄를 사하신 예수 피가 있습니다. 그 사랑 안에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대속물로 구원하신 주님의 생애가 있습니다. 그 사랑 안에는 우리를 이적과 능력과 권능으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정말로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우리는 이미 긍휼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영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뺏기지 않기 위하여 예수가 재림하는 그날 최후의 마지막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도록 우리는 최후의 신앙생활에 준비를 잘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철저하게 말씀으로 성령으로 지키고 예수의 피의 공로 항상 감사하며 땅의 것을 보지 말고 위의 것을 사모함으로 영생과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